자, 모발은 한번 상하면 처음으로 되돌릴 수 있다 없다? 없습니다. 막 괜찮아지게 만들어내야지. 얘들 둘 조합만 있으면 됩니다. 이거 둘 다 사기 부담스럽다고. 걱정 마래. 지금 얘 하나 가격에 얘도 같이 주고 있거든? 미친 거 아이가? 일 단계. 요거는 헹구는 비타민 트리트먼트거든? 마사지 잘 해주고 헹궈서 물미역 만들어주고. 이 단계 honeydew 세럼. 헹구지 않는 타입인데 샴푸 후 타월 드라이 후에 조금만 쓰고 고르게 빗질해주면 휘발이 없는 머리카락에 힘이 쫙 생기고 윤기가 생긴대. 참고로 염색이나 펌할 때 섞었으면 컬이 탱탱하고 색깔도 좋은 애가 되는 기라 샵에서는 완전 만능 세럼이에요. 내 머리 기준으로는 요거 한 통 다 쓰는데 수도권이나 짧은 머리는 뚜껑 닫아놓고 넣어놨어래. 자, 요래 마무리해주면 어때? 살아났어? 안 살아났어? 이뻐 안 이뻐? 봐라. 이건 안 써야 할 이유가 없지. 원래 브이티 트리트먼트 한 개가 이만 이천 원인 거 알지? 근데 여기에다가 honeydew 세럼 열 개를 더 준다 하는데 이거는 완전 사면 돈 버는 거래. 비싼 살롱 케어 비용도 확 아껴준다 아이가. 진짜 가성비 착한데 머릿결은 고퀄인데 한정 수량이니까 얼른 챙겨놔래. 따라 쓰고 머릿결 좋아지면 알제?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.